자, 그래프를 그려야 하겠죠. 아까 이거 했던 것 같은데, 보니까. 자, 그래프를 필요한 부분까지만 딱 그리면 되죠. 필요한 부분. 이렇게까지만 한번 그려볼게요. 그려놓고 지워도 된다고 했어요. 그치? 얘가 2파이고 얘가 파이고 이런 건 표시를 해줘야 되겠지. 그래서 표시할 때는 X축 기준의 각들만 표시를 해도 상관없어. 이게 편하면. 아니면 이것도 표시해도 상관없죠. 요 2분의 파이야. 자, 루트 3 되는 거. 자, 이거 얼마입니까? 연우 얼마야? 빨리 얘기해. 시간 없어. 빨리 얘기해. 루트 3.
3분의
3분의 파이. 이거 3분의 파이죠. 그치? 3분의 파이야. 자, 그럼 얘는 얼마? 3분의 4파이지. 생각할 게 없죠. 그죠? 파이 D로 간 거니까. 맞죠? 자, 이게 바로 베타고요. 이게 바로 알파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파이다. 끝. 쉽죠? 자.